달구벌 만평. 권영진 전 대구시장의 내년 총선 출마를 두고 고향 안동이냐 대구냐 이러쿵저러쿵 설들이 많았지만, 자, 이 어제 열린 한 토론회에서 권 전 시장은 자신은 대구를 통해 소명을 달성할 인물이라며 대구 출마를 못 박아서요. 권영진 전 대구시장.
음, 대구 정치인들은 나 홀로 정치하기 바쁩니다. 원팀으로 해야 하는데 대구 정치를 바꾸는 구심자 역할 적임자는 뭐 저라고 생각합니다.
하면서도 구체적인 출마 지역구에는 입을 다물어서요. 하하. 시장까지 한 내 밑으로 정치인들 헤쳐모여란 말씀 같은데, 글쎄요, 현역과 공천 경쟁은 이제 시작 아니겠습니까? 가야 고분군이 세계유산에 이름을 올리자 경상북도는 신라와 유교, 가야 문화와 관련한 세계유산을 모두 갖게 됐다며 잔뜩 들뜬 표정이라는데, 자, 이 내친 김에 가야 고분 둘레길과 신라 왕경 가로길, 하회 킹스로드를 연결하는 문화유산 생태계를 구축해보겠다는 청사진까지 내놔서요. 이철우 경상북도지사.
예, 세계 문화유산을 가진 자랑스러운 긍지를 가진 경상북도가 될 뿐만 아니라 반드시 관광객을 많이 유치해서 세상에서 가장 멋진 경상북도의 관광자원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라고 해서요. <laughs> 세상에서 가장 멋진 걸 보여주시겠다. 그 학수고대 하던 걸 이뤄 기쁜 마음에 일단 막 지르고 보는 건 아니시겠지요? 코로나십구가 기승을 부릴 때 공공의료를 책임졌던 지역 의료원들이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다는데, 자, 이 지난해부터 일반 진료를 재개했지만 의료원을 찾는 환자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으로 회복되지 않고 있는 데다 필수 의사조차 확보하지 못해 의료 공백은 갈수록 커지고 있다지 뭡니까요? 구태헌 안동의료원 진료처장.
예, 구인 사이트에 일 년 동안 네 개 과를 계속 올려놨는데 이번이 처음으로 한 분이 지원하셔서 외과 선생님 한 분 구한 게 전부 다입니다. 의사 수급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라며 응급실에도 의사가 부족해 외래 의사들까지 돌아가며 당직을 서고 있다고 해서요. <laughs> 위기 상황일 때면 늘 마지막 보루였던 걸 생각하면 그 대책이 나와도 하루 빨리 나와야 하고 말고요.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